네, 계속 뭐 반복되는 그런 대사이기는 하지만 십이월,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 마지막 달이 되었습니다. 아, 우리가 뭐 의미 없이 보내면 아무런 의미가 없죠. 그저 흘러가는 시간이지만 우리가 그곳에 어떤 의미를 부여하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차원의 시간들이 되죠. 김춘수 씨의 꽃에 보면 어, 내가 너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너는 나에게 와서 꽃이 되었다라는 시구가 있지요. 여러분, 이 십이월 한 달이 그처럼 우리의 삶에, 여러분 삶에 꽃이 되는 그러한 마지막 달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우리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의 길을 큰 물 가운데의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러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우리가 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고 나의 능력이시고 전지전능하시고 어, 나의 구원이시라고 우리가 이렇게 고백은 하지만, 그러나 이것을 깊이 내 마음 속에서 어, 정말 우러날 수 있는 것은 그런 하나님을 체험해야 되는 거죠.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입 바른 소리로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 녹아져야만 그 고백이 내 고백이 되는 거예요. 음? 내가 체험하지 않으면, 그래서 삶에는 이러저러한 수많은 문제들이 있지요. 고난도 있고 좋은 일도 있고, 그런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상대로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나와 같이 하나님을 상대할 수 있는 그런 존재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기 위해서 그런 수많은 우여곡절을 허락하심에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신앙이 깊지 않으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내게 이런 고난을 주셨습니까? 이렇게 투정을 하고 불평하고 불만하지요. 이건 신앙이 얕은 물가예요. 그러나 고난이 왔을 때 하나님이 나를 당신의 상대자로 인정해 주시고 내 삶의 말씀을 녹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면서 깊은 그러한 성찰과 또 묵상과 진실한 고백이 저 깊은 그러한 우물이 솟아나는 것처럼 그러한 신앙이 될 수 있지요. 오늘 이 말씀을 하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소개하는 거예요. 십육 절과 십칠 절에서 어떤 하나님이시죠? 십육 절에서는 바다 가운데 길을 내시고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시는 분이시다.
아멘입니까? 요즘 새벽에 또 기도하면서 제가 자꾸 이게 반복 재생하는 그런 찬양이 하나 있는데, 여러분 잘 아시는 나는 믿네라는 찬양, 그 찬양의 그 중간에 가면 이런 가사가 있죠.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그러니까 이 나는 믿네란 찬양 가운데 가장 저는 핵심적인 그러한 정말 기가 막힌, 사실 이것도요, 어, 우리는 보통 그냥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성경에 있는 것은 하나님은 바다를 가르시고, 그죠? 아, 요단강을 가르시고 홍해를 가르시는 그런 하나님으로만 우리가 보통 인식을 하는데, 이 찬양의 가사를 쓴 분은 한 수 위야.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바다 위를 걷게 하신다. 아, 정말 정말 깊은 그러한 어, 묵상에서 나온, 경험에서 나온 정말 기가 막힌 그러한 가사인 것 같아요. 여러분 그렇죠? 하나님은 바다 가운데 길을 내시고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지금 그렇다고 소개를 하죠. 그 다음에 십칠 절은 하나님을 뭐라고 소개합니까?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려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결국 십육 절과 십칠 절에서 이렇게 읽어보면 머릿속에 탁 떠오르는 사건이 있죠. 그 사건이 뭐예요? 예. 광야, 저 출애굽 때 하나님이 홍해 바다를 가르시고 뒤쫓아오던 그런 애굽의 병사들을 물속에 수장시켜버린 사건, 바로 그 사건이 딱 머릿속에 떠오르게 되는 것이지요. 이처럼 일시에 병거와 말과 군대, 이걸 세 번이나 반복을 했는데 같은 얘기잖아요. 병거, 말, 군대, 용사. 이건 엄청나게 큰 군대를 묘사하는 계속 반복되는 그런 표현들인데, 그들이 한꺼번에 일시에 엎드려져 일어나지 못했다는 건 무슨 얘기예요? 다 죽었다는 <laughs> 얘기예요. 수많은, 수만, 수십만 명의 병사들이 한꺼번에 엎드려져 죽어버렸다. 하나님은 그것을 가능케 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 홍해의 사건과 이 말씀과 딱 부합되는 사건이 이사야서 삼십칠 장에 나와요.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남유다의 히스기야 왕 때, 저 아수르, 그다의 강대국이었던 아수르의 산헤립이라는 왕이 이제 북이스라엘을 뭐죠? 점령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남유다도 쳐들어와요. 북쪽은 아수르에서 멸망을 당하고 남유다가 이제 남잖아요. 이렇게 쳐들어와 가지고 남유다에 있는 땅 그 성들을 다 정복하고 마, 마지막으로 어디만 남았어? 예루살렘 성만 남은 거예요.
여러분, 예루살렘 성 가보시면 아는데요, 크지 않아요. 그냥 걸어도 걸어도 뭐 내가 볼 때는 한 시간 걸릴까? 다 그 밑에 있는 마을까지 돌아야. 그래서 성곽만 따지면 예루살렘 성이 있고 그 밑에 다윗의 어떤 마을들이 이렇게 있는데 크지 않아요. 근데 그 크지 않은 예루살렘 성을 몇 명이 에워쌌냐면 십팔만 오천 명이 에워쌌어요. 아, 십팔만 오천. 지금 이 정림동 여기 있잖아요. 여기 밑에 여기 아파트 단지 요, 요거보다도 작아요, 다윗성이. 근데 요걸 십팔만 오천 명이 에워싸면 어떻게 에워쌌는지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에? 요 성을 몇 겹으로 에워쌌겠어? 벌벌벌 떨죠. 근데 그때 히스기야 왕이 이사야 선지자에게 부탁을 하죠. 선지자님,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히스기야 왕도 하나님 앞에 들어가서 간절히 기도하죠. 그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어떻게 역사하셨을까요? 네, 화살 한번 쏘지 않고 칼 한번 부딪히지, 부딪히지 않고 그냥 자고 일어났는데 자고 일어났는데 십팔만 오천 명이 뭐가 돼 있어? 시체가 돼 있는 거예요. 상상이 가십니까? 여러분, 이것을 어떻게 표현하고 비유하고 있냐면 촛불에 비유하고 있어요. 여러분, 촛불, 이 등불이라고 되어 있지만 등불이나 등잔불을 말하는 거예요. 등잔불, 호롱불, 등잔불이나 촛불이나 여러분 이거 끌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그냥 후 하고 되죠. 그럼 어른만 가능한가요? 아니에요. 조그만 삼척동자, 유치원 다니는 저 꼬마들도 그냥 입김 한 번이면 후 하면 꺼져요. 바로 그 십팔만 오천 명을 하나님께서 입김 한 번으로 끝냈다는 얘기야. 여러분, 그리고 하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시죠. 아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내가 기도하는 하나님이, 또 우리를 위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정확하게 알 때 그 은혜의 깊이가 달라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요. 이사야서 삼십칠 장 삼십육 절 그 증거를 한번 봅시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앗수르 진중에서 십팔만 오천인을 쳤으므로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본즉 무엇뿐이다? 시체뿐이다. 시체뿐이다. 그 하나님, 이러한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십팔 절 십구 절 시작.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날 것이다. 누가 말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내가 그 말에 대한 신뢰가 달라지잖아요.
늘 허풍선이와 같이 입 바른 말만 하고 전혀 삶에 연결되지 않는 그런 사람이 말하면 어떻게 해요? 그냥 귀뚱으로 듣죠. 에이구, 또 오늘 또 저 양반 또 허풍, 허풍 떨고 있네. 그러고 말지만, 오늘 이 말씀을 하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면 진지하게 받을 수밖에 없고, 그걸 내 마음에 담아서 믿음으로 아멘 하고 믿음 가운데 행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앞에서 십육 절과 십칠 절에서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오늘 이 첫 시간에 말씀하신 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아라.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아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근데 여기서 이 말씀은 내가 새 일을 행하리란 말씀은 지금 앞으로, 지금은 아직 시작 안 했는데 앞으로 할 거란 말이 아니에요. 이 어원의 뜻은 뭐냐면 이미 시작하고 계셨다는 얘기예요. 이미 진행 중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성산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새 일을 행하리라는 말씀은 뭐냐면 이미 시작하셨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아멘이에요. 새로운 구원의 역사. 어제 아주 오랜만에 제가 아는 어느 권사님으로부터 서울에서 전화가 와서 한 이십 년 정도 지금 알고 지내는 권사님이신데, 권사님이 갑자기 전화하셔서 대뜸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별일 없으세요? 이러시는 거예요. 뭐 문제 뭐 어떤 뭐 그러니까 별일 없어요 말은 혹시 뭔 문제 있으세요? 뭐 이런 어감이에요. 아니 왜요? 괜찮아요. 별일 없어요. 그래 얘기하다가 그 권사님을 저에게 이제 소개시켜줬다기보다는 이렇게 친구 권사님, 이렇게 저에게 전화를 주신 권사님 말고 원래 제가 이제 아시던 권사님이 계셨는데 그 친구 권사님이셨어요. 그래서 아니 어느 권사가 그렇게 뭐 둘이 친구니까 누가 아무개가 어, 목사님 꿈에 나타났다고 저에게 전화 와서, 아, 그럼 네가 전화해보지 왜 전화 안 했냐고 <laughs> 그랬다고 하면서, 근데 네 번이나 연속해서 꿈에 나타났다는, 나타났다는 거야. 네 번이나 네 번이나 연속해서 한두 번도 아니고 네 번이 나왔으니 막 그 권사님도 목사님 뭔가 보고 싶기는 한데 전화 나한테 안 하고 <laughs> 이렇게 친구 권사님한테 얘기를 해서 이렇게 전화를 했다는 거야. 그래. 그러니까 목사님 뭔 일 있으신 거 아니죠? 그래서 아니에요. 그러다 얘기를 하다가 뭔 일? 음, 아니 제가 이 주 전에 어, 삼 주 금식을 했어요. 그랬더니 아 그래요? 그러시는 거야. 근데 그 얘기를 이렇게 뭐 잠깐 나누다가 제가 그런 결론에 다다르게 됐어요. 또 확인하게 됐고 또 다시 믿음을 세우게 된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제게 삼 주 동안 금식을 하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뜻이 맞았구나 라는 거 하나. 두 번째는 아, 그 기간 동안 우리 먼저는 우리 성산교회 성도님들이 같이 기도해 주셨지만 이 사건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수많은 기도자들을 붙여주셨구나 하는 마음. 그, 그 전하신 권사님 말고 그 친구 권사님은 음, 참 영이 맑으신 분이거든요. 저에게도 이렇게 제가 떠나올 때 말씀으로 위로해 주시고 제가 그 말씀을 늘 마음에 새기는 말씀이에요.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또 제가 알죠. 그분은 딱 제가 그 교회에서 사역을 할 때는 정말 기도를 많이 해주시고 또 권면도 많이 해주셨던 분이지만 그 교회를 떠났을 때는 일절 연락을 안 하신 분이에요. 매정한가요? 아니요. 그게 딱 영적으로 맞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말씀을 주시는 거 보면서 아, 하나님이 그분에게 기도를 시키셨구나. 중보기도자를 세우셔서 제가 이걸 거뜬히 행할 수 있었구나 하는 그런 확신이 생겼고, 세 번째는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하나님이 기도를 시키시는 이유는, 기도하게 하시는 이유는 기도해서 응답받는 것이 아니라 응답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기도하게 하시는 것이고, 아, 다시 기대하게 됐고, 또 그렇다고 해서 모든 일들이 다 평안한가요? 아니요. 여러분, 목사가 금식하면은요, 사단이 같이 역사하는 거 아세요? 목사가 금식할 때 흔들리는 성도들은 아직 믿음이 연약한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가 금식할 때 성도들에게 나타나는 현상을 같이 봐야 되는데, 제가 이번에 분명히 깨달은 건 뭐냐면, 아, 믿음이 아직 정확하게 서지 못한 분들이 이렇게 흔들리는 거야. 흔들릴 수 있구나 하는 그런 어떤 이번에 아주 정확한 깨달음을 받게 되면서 결국은 뭐예요? 그것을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목사가 금식하지 말아야 되느냐? 목사가 금식할 때 성도들이 믿음이 약한 성도들이 흔들리니까 그럼 목사가 금식하지 말아야, 아니요. 그걸 통해서 함께 돌파해야죠. 우리를 인식하고, 아, 이런 영적인 원리가 있구나. 이런 영적인 일들이 일어나는구나. 아, 내 믿음이 아직 어? 바로 서지 못했구나. 다 믿음을 세워야지. 같이 격려하고 같이 붙잡고 돌파해야지. 그러면서 신앙의 한가운 한 그 어, 계단 업그레이드 되는 거예요. 저는 분명히 요즘 저는 내 마음에 굉장히 마음이 담대해졌고 평안해졌고, 또 하나님을 신뢰하게 될 때 내가 할 수 있는 건 없어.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끝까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세워주시고 이 성산교회가 더 성장하고 성숙해서 어떠한 웬만한 그러한 사단의 공격과 바람에도 거뜬히 이길 수 있는 그런 교회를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는 확신이 생기는 거예요.
이런 경험들이 말이죠. 이런 경험이 쌓여야 그것이 우리의 진실한 고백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성산교회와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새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런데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뒤돌아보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옛날, 여기서 말하는 이전 일, 옛날 일은 무엇일까요? 옛날에 고통받았던 일, 힘든 일, 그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전에 행했던 일은 앞에 십육 절, 십칠 절에서 보면 무슨 일이에요? 뭔 일이요? 홍해 기적이야. 아니, 홍해 기적 사건을 기억하지 말래요. 생각하지 말래요. 아니, 그 사건을 두고두고 우려먹어야지. 그걸 왜 기억하지 말라고 하실까요? 묵상 가운데 하나님이 이런 응답을 주셨어요. 이전 일, 과거 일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더 크고 놀라운 일을 하나님이 하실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전 일, 그거 별거 아니야. 그거하고 비교할 수 없는 더 놀라운 일을 내가 행할 것이야. 할렐루야. 이 약속을 우리가 지난 십일 개월, 일 년을 돌이켜보면 십일 개월도 하나님의 은혜였고 기적이었고 역사였지만 이 시작되는 십이월, 새롭게 우리에게 주실 이천이십오 년 상상하지 못한 일들을 행하실 것이다. 이 일을 우리의 것으로 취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의 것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럼 기억하십시오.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집중해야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 모두가 연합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 어제 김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엊그저께 어제 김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 감사했어요. 많은 분들이, 제가 볼 때는 지금까지 김장을 했던 그런 인원 중에 가장 많이 오지 않았을까 하는, 음? 어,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좁아서 그랬나? 여러분, 연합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일인지 몰라요. 세 명이든 네 명이든 삼겹줄이 있잖아요. 삼겹줄 얘기하시잖아요. 우리가 함께, 함께 마음을 모은다는 것이 이게 놀라운 거예요. 하나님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그게 안 되면 교회는 아무리 커도 모래와 같은 것이지만, 함께 연합하면 교회 숫자가 오십 명이든 백 명이든 상관없이 백 명이면 일당 백의 역할을 할 수 있는데 그게 혼자서는 안 돼. 백 명 교인이면 그게 천 명 교인의 역할을 가-, 감당할 수 있는 그 원리는 뭐냐면 하나가 되는 거예요. 내 마음에 들지 않고 내 마음에 성이 차지 않아도 가르지 않고 이거를 분산시키지 않고 하나로 딱 뭉치면, 여러분 눈 보세요. 눈 그거 보시래기 눈이 내리는데 뭐가 힘이 있어. 훅 불면 날아가지. 근데 그 눈을 뭉쳐봐. 어떻게 돼?
그 뭉쳐가지고 던지면 사람 죽을 수도 있어요. 아무것도 아니야, 우리 하나는. 나 혼자 잘났다고 해 천만의 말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뭉쳐야 돼요. 하나가 돼요. 그러면요, 그걸 정말 야구선수가 던져버리잖아요. 깨져요. 사람 넘어가, 팍팍 넘어가고 죽습니다. 이거 잘못 맞으면 진짜 죽습니다. 그게 파워예요. 하나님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더 집중하고, 음? 하나님께 더 우리의 마음을 쏟고, 음? 우리가 함께 연합하여서 아름다운 유종의 미와 새일을 행하고 계신 그 하나님의 계획이 이제 실상으로 증거로 나타나서 우리의 것으로 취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아름다운 성산교회 이 한 달 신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